약5:13절부터 18절 말씀. 야고보서 5장 13절부터 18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그의 정성을 청할 것이요. 그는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17절, 18절을 함께 읽습니다. 예레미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인데 그가 살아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합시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은혜를 충만하게 받읍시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행복한 예배입니다. 그래, 새벽을 깨웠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죠. 또 이 새벽에 예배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대견한 일이죠. 할렐루야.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행복한 일이죠. 할렐루야. 성경에는 기도에 관한 말씀이 참 많죠. 많죠. 대표적으로 예레미야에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참 우리가 대표적으로 기도, 정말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된다. 부르짖어야 된다. 이건 뭐냐면 우리 인생의 문제를, 또 가정의 문제를, 특히 예레미야의 기도는 민족의 기도니까요.
이 민족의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줄 것이냐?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매달려야 된다. 그것이 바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부르짖으라죠. 부르짖으라. 기도에 관한 말씀은 참 많지만 또 민수기 6장 24절 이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이렇게 외치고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이 있죠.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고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모세를 통해서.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오래전에 전도를 하다가 그때만 해도 아파트 이렇게 다니면서 전도지를 돌리고 그랬거든요. 지금은 이제 그걸 못하게 하잖아요. 오래됐잖아요. 개척하고 얼마 안 돼서. 남양 아파트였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15층에 올라가가지고요. 전도지를 이렇게 뿌리면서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오고 내려오고. 어느 이사하는 집이 있어가지고 엘리베이터로 이사를 하는 거예요. 이 집이. 그런 거 뭐 복도에다가 뭘 많이 싸는 거죠.
근데 저희 집사람이 전도지를 주고 내려오다가 뭘 하나 이렇게 건드렸는데 수족관이 깨져버린 거예요. 이렇게 보이는데 살짝 닿는데 이제 뭐 막 짐을 싸놓으니까 살짝 닿는데 이렇게 넘어진 거죠. 제법 큰 수족관이더라고요. 그 수족관을 제가 이렇게 그 당시에 서도프라자 그 상가에 가서 알아보니까 한 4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20년 전 이야기네요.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제 물어달라는 거예요. 그걸 물어줬죠. 뭐 깬 잘못도 있지만 원래 싸놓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복도에다가 굳이 따지기로 하면 안 물어줘도 돼요. 싸놓은 사람 잘못이다. 그리고 또 오래 썼잖아요, 수족관을. 그분 남편 얘기는 이런 수족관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또 올라간다는 말도 난 그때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그러든 저러든. 아무튼 그때 참 어려울 때죠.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참 어려울 때인데 그걸 이제 그 남편이 이렇게 이제 따져가면서 그걸 이제 물어달라고 해서 뭐 큰 죄진 것도 아닌데 죄인처럼 가가지고 앉아서 미안하다고 하고 그걸 물어준 기억이 납니다. 그때 그 부인이 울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교회를 다녀본 적이 없대요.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지금 저한테 부인이 생각에도 아니 어거지로 쓰는다 생각이 들었는 것 같아요. 목사님이신데 혹시 교회 가셔가지고 자기 집 저주 기도하지 말라고 <laughs> 많이 불안했는가 봐요. 진짜 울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남편이 저한테 이렇게 따진 것보다도, 그래서 제가 할 말이 참 많은데 그 급한 성질에 그걸 다 참았어요. 참고 물어줬죠. 또 저희 집사람은 뭐 죄진 것도 없는데 수족관께서 돈 물어줬다는 그 죄책감으로 되게 미안해라 하는 거예요. 저한테.
아무튼 그랬는데 그 부인 집사 이야기가 가장 제 마음에 오래도록, 지금도 그분들 얼굴 기억은 안 나요. 얼굴 기억도 안 나는데, 목사님, 우리 가정을 위해서 저주 기도를 하지 말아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해드리고 나왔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목사는 저주 기도를 할 수 없도록 돼 있어요. 그가 누구든 그를 위해서 복을 기도할 수는 있지만 저주를 기도할 수는 없어요. 내가 하고 싶어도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잘 모르셔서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실제로 저는 한 번도 <laughs> 그분들에 대해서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기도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은 주의 종을 세우셨죠. 그리고 복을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명문화를 시켜놓으셨어요. 그들을 위해서 복을 기도해라. 그리하면 내가 복을 주리라. 그런데 저주 기도해라 이런 건 없어요. 다만 전도를 하러 가는데 전혀 받아들이지 않으면 털고 나와라. 너 책임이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전도를 해요. 전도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전도를 하라고 하시잖아요. 전도를 하는데 전혀 안 받아들이면 그냥 신발을 털고 나와라. 즉, 너 책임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너 책임이 아니다. 우리에게 책임을 묻지 않으시겠다, 이런 말씀이지 신발을 털고 저주하면 내가 그 집에 저주를 내려겠다, 이렇게 하진 않았어요. 정말 믿음의 성도들은 저에게 기도해달라고 그래요. 그런데요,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하는 거 보면, 그렇죠, 우리가 알잖아요. 막, 목사님 정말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것과 그냥 기도해 주면 좋고 안 해주면 뭐 본전이고 이런 게 있어요.
많은 기도 부탁을 받아요. 목사는. 사실은 너무 많아요. 그거 다 하려면 하루 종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건 기도 부탁을 받은 것이다를 기도하는 거예요. 물론 교인들의 기도는 하죠, 다. 그러나 정말 기도의 부탁을 받은 거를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도 제목을 해서 헌금을 드리잖아요. 그걸 보면 거기에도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서 그때그때 기도가 나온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은혜의 말씀으로 이 말씀 때문에 교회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 때문에 주의 종이 있는 것이고, 이 말씀 때문에 예배의 설교가 있는 거예요. 목사의 경험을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경험을 이야기할 것 같으면 제가 뭐 기도해보니까 이렇고 저렇고 할 말 많이 있겠지만은 그거보다도 성경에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 이걸 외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성도들은 그걸 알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본문을 읽고, 자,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지만 그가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아니하고 그가 기도한 즉 하늘에서 비를 내려서 온갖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씨를 맺고 열매를 맺고 씨를 맺고, 할렐루야. 기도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외치는 거예요. 그럼 성도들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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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내가 이렇게 기도해보니까 꿈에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이건 안 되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 성경이 주의 종들에게 축복권을 주신 게 민수기 6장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축도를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 권한을 주신 거예요. 우리는 왜 기도합니까? 자녀의 권세를 주셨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그런 것이지, 그런 것도 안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하면은 곤란하겠잖아요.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의 제목이 있으면 그걸 준비할 줄 알아야 돼요. 적으세요. 어제 사실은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하다가 어제는 전반 이런 기도를 하다 보니까 생일 되시면 세 분이 올라왔어요. 생일이 세 분이 올라오셨는데 기도를 하다 보니까 기도를 딱 마무리를 짓고 있는데 그때 보이는 거예요. 근데 다시 또 돌아가면 이 기도가 참 영적인 세계가 그래요. 다 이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 하기 직전까지 왔는데 다시 또 돌아가가지고 그러려면요 어려워져요. 여러분, 저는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도를 하다 보면 이렇게 눈 뜨고 기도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딱 보면 아, 여기 생일이 있고 대충 보고 그냥 기도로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빠뜨릴 때가 있어요. 빠뜨린 경우에는요 마음에 더 담아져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아이고, 빠뜨렸구나. 그러면 성도들이 서운해할 수 있잖아요. 충분히 서운해한 것이 잘못이다라는 게 아니에요. 서운할 수 있어요. 그게 믿음이에요. 아이고, 빠지면 어쩌. 이런 것보다는 아, 내가 기도해줘야 되는데 왜 목사님 안 해주지? 이게 믿음인 거예요. 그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해드린다고 하시오. 그게 맞아요. 그게 아이고, 안 해줘도 괜찮아요. 이거보다는 목사님 왜 제 기도 안 해주셨어요? 이게 맞는 거예요. 왜? 권위 있잖아요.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 있을 때는 항상 준비를 하십시오. 그러면 그 기도를 보고 기도하는 게 맞아요. 여러분 생각도 그게 맞는 것 같으죠? 할렐루야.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이 기도가 참 중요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이 새벽을 깨웠다는 이 자체가요, 이거 대단히 중요해요. 제가 어떤 설교를 하는가 보다도 여러분이 새벽을 깨운 그 사실 자체가 믿음인 거예요. 이 새벽을 깨웠는데 너무 졸리고, 이 새벽을 깨웠는데 아직도 내가 뭔가 풀리지 않은 뭐가 있어서 목사님 뭐라고 설교하는지 들어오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이 새벽을 깨웠다라고 하는 이 사실 자체가 하나님의 큰 은혜라는 걸 알아야 돼요. 꼭 설교 안 들어와도, 또 새벽에 나갈 때, 아, 우리 목사님이 그렇게 크게 외쳤는데 어떨 때는 나도 내가 설교해놓고 나도 뭔 설교했는지 모를 때가 있어요.
난 내가 설교하는 거 하면서 내가 오늘 이번 주에 뭔 설교했지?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교인들한테 지난주 설교 뭐 했습니까? 물어보니까 대부분이 모르더래요. 그러면서 한탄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내가 한 설교를 내가 모르는데 교인들이 알기를 바라는 것 자체가 그것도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미 은혜를 받은 거예요. 어떻게 알겠어? 설교가 이렇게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미 내 안에서 믿음이 결단하고 있었던 거예요. 믿음이 크고 있는 거예요. 머리가 내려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잊어버렸으면 안 와야 되잖아. 또 나오잖아요. 기도라는 게 정말 이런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내 목소리로 주여가 나오는 순간 이 사람은 되는 거예요. 막 해라 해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안 나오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조금 기다릴 필요가 있어요. 그러나 한번 해보려고 해보십시오. 주여 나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니, 제 경우에 그러더라고요. 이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저는 제일 놀라운 전화 한 통화가 있어요. 제가 이제 신학생일 때 저희 그 처갓집이죠. 전화할 일이 있었습니다. 전화할 일이 있어가지고 전화를 딱 했더니 저희 셋째 처남이 전화를 받아요. 셋째 처남이 그 당시 그 대학원 다닐 때인가 같아요. 전화를 받는데 내가 가정집으로 전화를 한 거예요. 교회로 전화를 한 것이 아니고 전화를 딱 받는데 대뜸 온다 소리가 할렐루야 그러면서 전화를 받는 거예요. 나는 깜짝 놀라서 기도원에다 전화 온 줄 알고. 우리 셋째 처남이요. 전화를 딱 받는데 할렐루야 그러면서 전화를 받아. 이 문화적 충격. 뭐요 이 집은. 도대체 이 집은 뭔 집에서 일반 가정집에서 전화를 받는데 할렐루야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더니요, 그 처남이 서울에서 천명교회 목회를 하고 있어요 지금. 기적같이. 참, 여러분, 만물의 마지막 때가 왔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뭐하라고요? 기도하라고.
마태복음 11장 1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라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기도하고 전도하는 게 맞아요. 전도하면서 기도하는 게 맞고요. 왜 이렇게 기도하면서 전도하고 전도하면서 기도해야 되느냐? 전도는 믿음의 향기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는 하나님께 올라가는 성도의 향기라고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한 가지 이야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송나라에 여승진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을 때요. 엄격한 가정교육을 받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배려할 줄 알고 또 아랫사람들을 잘 가르쳐가지고요. 사람들에게 어질게 이렇게 행동을 하니까 그 가문에 그 여승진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그 집 가문이 참 대단하다고 하더라, 이런 소문이 그 명성이 막 자자해지는 거예요. 멀리까지 퍼져가는 거예요. 근데 남강 군수라고는 이 아라고 하는 사람이 군수로 이제 그 재직을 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양반은 얼마나 정직한지 천하 없어도 법대로 하는 거예요. 이아라고 하는 사람. 뭐 부자네 가난하네 따지지 않아요. 그 사람이 얼마나 직위가 높은가 낮은가 이거 상관하지 않아요. 정말 정의롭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뇌물을 쓰는 자들의 뇌물이 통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귀족들의 원성을 사게 돼요. 결국은 귀족들의 모함을 받아서 이제 파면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다음에 오는 군수에게 집을 이제 넘겨줘야 되는데, 비워줘야 되는데 이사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근데 아무데나 이사 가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내가 어디 가서 살아야 되느냐? 그래서 발꿈을 빨면서 정말 어디 좋은 동네가 없는가? 어디 좋은 이웃이 없는가? 좋은 이웃을 찾는 거예요. 그러다가 여승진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는 그 옆집이 백냥에 판다는 소문을 들은 거예요. 얼른 달려가서 1100냥에 사겠다는 거예요. 1100냥에. 뭐 주인은 횡재를 한 거죠. 그렇게 이사를 갔어요. 여승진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웃집에 사람이 이사 왔으니까 환영을 해주겠다고 초대를 해서 같이 이제 식사를 하는데 이런저런 이야기 끝에 그 집을 1100냥에 샀다는 이야기를 듣게 돼요. 깜짝 놀라요. 깜짝 놀라면서 아니 그거 100냥에 내는 집인데 아니 어쩌다가 1100냥에 그 집을 사게 되었느냐? 혹시 사기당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할 때에 이 아라고 하는 사람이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고. 나는 100냥에 그 집을 샀다고. 천냥은 뭐냐? 천냥을 주고 좋은 이웃을 만난 거라고. 정직한 사람이잖아요. 이렇게 좋은 이웃을 만나려면 그 대가를 치러줘야 할 거예요. 좋은 이웃을 만나는 대가로 천냥을 주고 그 집은 원래 100냥짜리니까 100냥을 주고. 따라합시다. 전도는 믿음의 향기입니다. 우리 교회가 좋은 이웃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늘 우리 새힘교회 성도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주일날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정말 웃고 떠들고 교회에 웃음꽃이 피고 웃음이 떠나지 않는다는 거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그보다 더 감사한 일은 없어요. 최고의 감사예요. 그렇잖아요. 그냥 이렇게 하고, 아이고, 난 또 저는 그런 재주가 없잖아요. 그런 재주가 없어요. 그래서 막 이런 아이들이 막 난리를 쳐. 주일날마다 문 몇 개는 부숴. 다행히 문이 튼튼해갖고 안 부서져서 망정이지. 다 때려 붓는 거요. 까짓 거 부숴라. 뭐 고치면 그만이다. 애들만 안 다치면 되는 거 아니요. 그래 안 그래요? 마음 같아서는 막 팡팡 소리 나면 나가가지고 하지마 이 말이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애들은 그렇게 노는 거거든요. 나는 그보다 더 했거든요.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아이 이거 아니지. 원래 아이들은 저렇게 노는 건데 우리의 기준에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애들이 최고 듣기 싫은 게 하지마요. 알아요? 그래서 이번만 참 그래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 까짓 거 부서지면 고치지 뭐 그거 얼마나 들어간다고. 아니면 내가 고쳐도 되는 것이고. 웃음꽃이 피는 것이야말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 중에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고 전도하고 전도하고 기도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손 들으십시오. 몸 풀으시고요.